제가 성경 읽기반을 하면서 느낀 것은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성경을 읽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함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하나님의 뜻은 말씀에 나와 있고 제가 그 말씀을 읽으니까 일상에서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. 계속 생각이 나니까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노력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뜻도 알게 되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된 것 같습니다.
잘 읽어보지 못한 성경 구절을 읽으니 감회가 참 새로웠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위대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
그래도 이렇게 코로나 시대에 조금은 특별하게 함께 성경을 읽으면서 은혜를 누렸던 이 시간들이 먼 미래에 제가 저의 청소년 시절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게 되었을 때 저의 그런 믿음의 스토리에 한 문단을 장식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텐텐 훈련을 하면서 성경에 대해 더욱 알게 되었고 여러 사람들과 제 생각을 이야기하고 서로 소통하다 보니 성경이 더욱 궁금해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훈련이 끝난 지금도 성경을 읽어보고 더욱 성경에 대해 공부를 해봐야겠다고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
혼자서 읽기에 지루했던 성경 읽기가 텐텐 성경 읽기 반을 통해서 다 같이 읽음으로써 더욱더 즐겁게 성경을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혼자 말씀을 읽으려고 시간을 정하면 혼자 미뤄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번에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하다 보니까 더 미루지 않게 되어서 7주 동안 잘 말씀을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
성경을 제가 거의 안 읽고 있었는데 성경 텐텐을 통해서 성경을 다시 한번 읽게 해주신 것과 그리고 성경 텐텐에서 읽었던 말씀들이 일주일 동안 가끔씩 생각이 난 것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이번 성경 읽기 하면서 일단 얘들이랑 같이 성경 읽어서 너무 좋았고 친한 얘들이랑 하니까 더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되면 하고 싶습니다.
되게 친구들과 같이 해서 재밌었고 또 되게 은혜 받고 거룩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.
지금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가지 못하는 상황이어서 신앙생활이 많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이번 성경 읽기를 통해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하여 신앙생활도 더 늘어날 수 있었던 것 같고 정말 즐겁고 좋은 시간 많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성경 읽기반을 하면서 좋았던 점은 평소에 성경을 많이 읽지 않았던 저에게 성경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필요한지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해줘서 좋았고, 원래 알고 있었던 구절이 있었더라도 그 구절을 다른 사람들과 같이 공유하면서 읽으니 더욱 재밌고 행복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성경에 나오는 여러 인물들의 행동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
성경 읽기반을 통해서 말씀의 기쁨을 다시 회복할 수 있었고, 그 말씀으로 인해서 어떻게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지, 그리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너무 유익했고요. 다른 친구들도 함께 성경 읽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코로나로 인해 현장에서 진행하지는 못했지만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, 그 다음에 사랑하는 아이들과 사랑하는 선생님과 같이 은혜로운 목요일 밤을 보낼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. 성경을 다 읽지는 못했지만 각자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. 안녕!
텐텐 성경 읽기를 통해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다는 것이 얼마나 즐겁고 감사한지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함께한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7주 동안 이유중학교 친구들과 함께 성경 통독할 수 있어서 은혜롭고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얼굴 몰랐던 친구들도 만날 수 있어서 반가웠고 매주 한 명도 빠지지 않고 참석해준 목요 C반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